아이돌의 일탈, 집단 강간 태일, 성매매, 주학년. 집단 강간을 일삼은 태일부터 성매매 의혹에 휩싸인 주학년까지 남자 아이돌 가수가 연이은 더러운 성구설수로 케이팝 팬들의 충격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태일은 지난해 유월 십삼일 오전 두 시 삼십삼 분께 서울 이태원 한 술집에서 두 명의 친구와 함께 중국인 여성인 피해자를 만났고, 피해자와 함께 술을 마신 태일 일당은 만취해 의식을 잃은 상태인 피해자를 택시에 태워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피고인 주거지로 이동, 새벽 네 시부터 약 삼십 분 동안 집단 강간을 저질렀죠. 검찰은 피고인들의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며 징역 칠 년과 이수 명령, 공개, 고지 명령, 취업 제한 명령 십 년을 구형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그룹 더보이즈 멤버로 데뷔한 주학년은 오월 삼십일 새벽 일본 도쿄에서 현지 에이브이 배우 출신 아스카 키라라와 사적으로 만나 술을 마시고 친밀한 스킨십을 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두 사람이 술자리 동석, 스킨십에 그치지 않고 성매매를 했다는 의혹도 불거졌죠. 이 같은 사실은 유월 십팔일 보도되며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. 주학년은 오월 삼십일 새벽 지인과 함께 한 술자리에 동석했고, 그 자리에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기사나 루머에서 나오는 성매매나 그 어떠한 불법적인 행위를 한 사실이 전혀 없다. 제 행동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놀라셨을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.